안녕하세요. 12월 24일 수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8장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요, 한 지도자의 깊은 고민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사무엘에게 백성들이 찾아와서 자신들을 다스릴 왕을 세워달라고 요청한 것이죠. 그런데 이 요청을 들은 사무엘은 아주 깊은 낙심에 빠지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반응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사무엘은 정말 평생을 바쳐서 백성을 이끌어 왔거든요. 그런데 이 요구는 마치 자신의 모든 리더십과 그 헌신이 한순간에 거부당하는 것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아, 나의 모든 수고가 이렇게 헛되게 끝나는 건가? 하는 생각에 잠겼던 거죠.
그런데 말이죠. 사무엘이 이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전혀 다른 관점을 보여주십니다. 이 사건의 진짜 문제는 사무엘 개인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 본질은 훨씬 더 깊은 곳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백성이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바로 나를 버린 것이다. 네, 그렇습니다. 이 백성들의 요구는요, 사무엘이라는 한 지도자에 대한 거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더 이상 자신들의 왕으로 섬기지 않겠다는 선언이었던 겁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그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인도하심보다 당장 눈에 보이는 인간 왕의 힘과 지혜를 더 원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보이지 않는 분을 의지하기보다 눈앞의 사람을 통해 안정감을 찾고 싶었던 것이죠.
결국 하나님께서는 백성의 요구를 들어주십니다. 하지만 인간을 왕으로 세우고 의지했던 그들의 선택이 과연 어떤 결과를 가져왔을까요? 역사가 그 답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네, 성경의 역사가 그 결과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죠. 이스라엘의 왕정은요, 정말 손에 꼽는 몇몇 왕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실패로 끝이 납니다. 하나님의 말씀 대신 사람의 지혜를, 영원한 진리 대신 시대의 흐름을 좇았던 그 선택의 끝은 결국 실패였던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그냥 오래된 역사 기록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바로 우리에게도 똑같은 선택의 문제가 주어지거든요.
우리 역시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또 눈에 보이는 세상 사이에서 과연 누구를 나의 왕으로 삼을 것인지 계속해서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날 세상도 우리에게 끊임없이 속삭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을 의지하라고 말이죠. 예를 들면 성공한 사람, 최신 유행하는 트렌드, 전문가의 지혜, 사회적인 여론 같은 것들 말입니다. 이런 것들이 마치 우리의 진짜 왕인 것처럼 우리 삶을 다스리려고 하고 또 이런 것들을 통해 안심하고 확신을 얻으라고 우리를 유혹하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의 선택이 갈리는 겁니다. 세상의 방식은 늘 눈에 보이는 것을 통해서 확신을 얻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믿음의 방식은 완전히 다릅니다. 보이지는 않지만 살아계신 하나님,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굳게 붙드는 것, 바로 이게 믿음의 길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의지하고 귀 기울여야 할 대상은 세상의 풍조나 눈에 보이는 어떤 사람이 아닙니다. 오직 이 세상의 주권자이시며 우리의 참된 왕이신 하나님, 그 한 분뿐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비로소 굳건한 믿음의 확신 속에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힘을 얻게 되는 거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높입니다. 온전히 영광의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를 인도하시고 축복하심으로 세상이 주님의 왕 되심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영광을 우리를 통해 이 땅 가운데 드러내 주옵소서. 굳건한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의지할 때 오늘 하루 우리의 길을 주께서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